마시는겨?
밥 먹니다.
뭐해서 밥 먹어요?
철판 볶음밥요.
오,
가마솥 철판 볶음밥 들어가는겨.
아, 아니고 오리 철판 볶음 아닙니까?
아하, 아닙니다.
예, 이거는 뭔겨?
뭐요? 곱창.
아, 맛있습니다.
예,
맛있어요?
예, 맛있어요.
네. 파김치 안 올려서 먹어요?
올려서 먹어야죠.
자,
아침에도 자서,
맛있어요?
네, 아침에는 안 먹어요.
먹어요. 아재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고 이런 건 없어요. <laughs> 국은 있어요, 없어요?
있어요.
오, 이거 무슨.
봄동 된장국.
오, 좋아요. 맛을 표현해 보세요.
음, 구수해요. 구수하게 봄동 맛이 한곡하고 달달해요.
네. 많이 자시세요.
네.